피겨 국가대표였던 김연아 선수가 쓴 김연아의 7분 드라마라는 책 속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훈련을 하다 보면 늘 한계가 온다. 근육이 터져버릴 것 같은 순간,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순간, 주저앉아버리고 싶은 순간. 이런 순간이 오면 가슴 속에서 뭔가가 말을 걸어온다. 이 정도면 됐어. 다음에 하자. 이런 유혹에 문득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도 있었다. 하지만 이때 포기하면 안 한 것과 다를 바가 없다. 99도까지 열심히 올려놓아도 1도를 올리지 못한다면 물은 끓지 않는다. 물을 끓이는 마지막 1도, 포기하고 싶은 마지막 1도를 참아내는 것이다. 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 이번 한 주를 보내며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스스로의 한계를 두기보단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일들을 기대하며 마지막 1도까지 끌어올리고 힘차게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2월 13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진리가 날 자유케 해. 그 무엇도 날 흔들 수 없어. 복음의 말씀 듣고서 알았네. 나는 자유해. 내가 찾은 진리는 예수, 예수 날 자유케 해. 방황의 끝 날 구원하셨네. 진리가 내 마음 춤추게 해. 오 승리의 노래 소리 높여 예수, 오 예수 날 자유케 해. 날 자유케 하네. 어두운 내 눈 여셨네. 거짓말로 날 속일 수 없어. 주님 함께 하시니 이겼네. 나는 자유해. 영생의 말씀 주께 있네. 예수 주를 따르리. 방황의 끝 날 인도하시네. 진리가 내 마음 춤추게 해. 오 승리의 노래 소리 높여 예수, 오 예수 날 자유케 해.
진리가 내 열정 벅차게 해. 그 말씀 내 안에 살아계셔 예수, 오 예수 날 자유케 해. 날 자유케 하네. 자유케 한 그 신비 새 생명은 내 영원히 자유케 한 그 신비 새 생명은 내 영원히. 진리가 내 마음 춤추게 해. 오 승리의 노래 소리 높여 예수, 오 예수 날 자유케 해. 진리가 내 열정 벅차게 해. 그 말씀 내 안에 살아계셔 예수, 오 예수 날 자유케 해. 날 자유케 하네. 날 자유케 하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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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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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내 모든 삶에, 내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 it! 자비와 은혜의 물결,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우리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랄랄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더 큰 목소리로 랄랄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랄랄랄라. 자비와 은혜의 물결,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우리 선포하십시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아멘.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다시 한번 승리를 선포하십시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할렐루야. 예, 주님, 우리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또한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승리하신 주님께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 예, 주님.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예수전도단의 진리가 날 자유케 해와 이어서 들으신 곡은 제이어스의 내 모든 삶의 행동 주안에와 승리하였네 였습니다. 문득 방송을 준비하며 성도님들께서 이 방송을 들으실 때 언제 들으시는지, 어떤 환경 속에서 그리고 어떤 기분으로 들으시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동안은 막연하게 출근길이나 집에서 무언가 하시면서 들으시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선곡을 할 때는 주로 곡의 가사나 분위기, 그날의 선곡표의 흐름 등에 집중해서 선곡을 했었는데요. 문득 성도님들은 어떻게 어떤 상황 속에 들으시는지가 궁금해지면서 혹시나 아침에 막 신나고 싶으신데 우리 곡이 너무 진지한 건 아닌지, 아니면 아침에 잠잠히 생각하고 싶은데 또 너무 시끄러운 건 아닌지, 이런 생각들이 좀 문득 성도님들에 대해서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방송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고요. 본당 앞에 계속 신청곡 엽서가 놓여 있습니다. 그 엽서도 많이 이용해 주셔서 많은 성도님들의 신청곡도 저희가 기다리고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하은지의 요셉의 기도입니다. 이 곡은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에 대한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는 질문에서 시작된 작곡가의 개인의 묵상이 담겨있는 그러한 곡입니다. 삶의 짙은 어두움 속에 있을 때 요셉은 어떤 마음으로 감옥살이를 버텼을까? 13년이라는 세월을 어떻게 견뎌냈을까? 요셉도 힘들었을까? 답답했을까? 억울하고 원망스럽고 분노했을까? 요셉도 매일 밤 창살 너머 달빛에 뜨거운 눈물을 흘렸을까? 그럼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했을까?
그럼에도 주어진 자리에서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하는 것, 묵묵히 신뢰를 드리는 것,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찬양하는 것, 바로 이곳에 엎드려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것을 하겠다는 그러한 내용이 담긴 곡입니다. 이 곡을 듣고 있으면 그 절박함 속에서 부르짖는 한 사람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나는 하나님만 따라가겠어라는 확신에 찬 믿음의 고백보다는 그렇지는 않지만 나도 요셉처럼 이제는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오니 나를 구원해달라는 간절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곡 들으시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 삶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홀로 된 시간 소망이 끝난 듯한 기나긴 밤 왜 나를 내버려 두시는지 창살 너머 달빛에 눈물이 쏟아지지만 나 연약하여 알 수 없으나 이조차 당신의 뜻이라면 견디고 바라며 인내하겠습니다. 다만 내 안에 가득 찬 모든 두려움이 떠나고 오직 믿음만이 세워지기 차갑고 캄캄한 이곳 의지할 데 없는 불완전한 시간 속에서 당신만이 확실하시니 내 아픔의 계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난 눈물로 신뢰합니다. 이조차 당신의 뜻이라면 견디고 바라며 하겠습니다. 다만 내 안에 가득 찬 모든 의심이 떠나고 오직 소망만이 세워지길. 차갑고 캄캄한 이곳 의지할 데 없는 불완전한 시간 속에서 당신만이 확실하시니 내 아픔의 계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난 눈물로 신뢰합니다. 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시간 속에서 내 마지막 호흡까지 찬양합니다. 기뻐합니다. 주 신뢰합니다. 차갑고 캄캄한 이곳, 차갑고 캄캄한 이곳, 차갑고 캄캄한 이곳 의지할 데 없는 불완전한 시간 속에서 당신만이 확실하시니 내 아픔의 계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난 눈물로 신뢰합니다. 더는 묻지 않겠으니 오직 견딜 힘을 내게 주소서. 난 눈물로 신뢰합니다. 나 비로소 여기 드립니다.